안녕하세요. 폴리컴퍼니입니다. 이번 영상은 포세린 타일 20T 원형 재단하는 영상을 올려드립니다. 저희 팀장님은 워낙 경험이 많으셔서 그라인더로 재단하시는데요. 초보자분들은 위험하기 때문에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. 잘못하다가 손 다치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현장에서 원형으로 타일 재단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직선으로 재단하는 건 그래도 쉬운데 곡선으로 재단하는 게 어렵거든요. 이것도 기술이라서 잘 알려주지 않는데 저희는 이렇게 영상으로 공개합니다. 보시는 것처럼 곡선을 한 번에 재단하기 어렵기 때문에 조각으로 나눠서 커팅을 해야 합니다. 다른 타일을 페데스탈 위에 얹어 끼워 맞춥니다. 페데스탈 높이도 맞추고요. 끝 마감은 매끄럽게 그라인더로 다듬어줍니다. 이상으로 폴리컴퍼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